시작됐습니다.
자, 맞배지기.
곧바로 들배지기 시도. 자, 들어올립니다. 그리고 노범수.
네.
노범수가 첫째 판을 가져갑니다.
야, 역시 빠릅니다.
예, 참 견고하네요. 예, 시작됐습니다. 들배지기 시도, 안다리. 그러나 걸려들지 않고 있는 노범수입니다.
자, 배지기 걸렸습니다. 배지기.
배지기, 그러나 와, 노범수 정말 대단합니다.
아, 대치기. 하하.
예,
자, 들배지기 이병한 선수 잘 들어갔거든요.
네,
배지기 이제 완벽한 왼쪽 엉덩이가 돌아갔습니다.
와, 첫째 판.
네.
자, 들어올릴 듯 넘어가나요?
자, 들배지기, 들배지기.
안 넘어갔어요. 다시 한번 잡채기 성공!
잡채기.
김진호 선수가 마지막에 잡채기로 경기를 끝냅니다. 다시 한번 시작됩니다.
자, 배지기, 안다리.
들배지기 안다리 김진호!
안다리.
와, 마지막에 이 초를 남겨놓고 승부를 결정짓고 있는 김진호, 영암군 민속씨름단이 금강급 경기를 잡아냅니다.
네. 그렇죠. 최대 수비는 최대 공격입니다.
예, 첫째 판, 첫째 판.
자, 자, 맞배지기. 자, 맞배지기입니다.
자, 들어올립니다. 김무호!
아, 김모.
김무호가 최성환을 먼저 잡아냅니다. 와, 지금 두 선수의 이 맞배지기가 힘들게 아주 볼만했어요.
네, 힘이 느껴지죠?
예, 예. 자, 밑으로 한번 파고 들어가려는데 막아내고 있는 김무호.
자, 뒷무릎 잡고 뒤집기.
당깁니다.
그러나, 네, 머리가 닿았네요.
어! 무릎이 나왔어요. 무릎이 먼저, 머리가 나왔습니다.
머리가 닿았습니다.
머리가. 네.
아, 최성환 선수.
결국 김무호가 최성환을 잡아냈습니다. 아, 머리가 닿았네.
자, 머리카락이, 예, 머리카락이 닿았죠.
예. 아, 상당한 유연성을 지금 최성환 선수가 보여주긴 했는데 머리가 먼저 좀 닿고 말았습니다. 자, 다시 잡채기 시도.
잡채기.
다시 한번 들어올립니다.
자, 들배지기.
장성우냐, 백원종이냐, 안 걸렸어요.
안다리. 들배지기. 자, 그러나 잡채기.
여기서 아, 이게 있어요. 장성우가 잡아냅니다. 와, 마지막에 순식간에 전세가 좀 바뀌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첫째 판 들어올립니다.
자, 들배지기.
송강목 안 넘어갔어요. 버텨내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돌리면서 넘겼습니다.
자, 들배지기.
허선행.
자, 마지막 왼밭다리까지 완벽하게.
완벽하게 걸린 장면이죠. 마지막 장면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그렇죠. 자, 엉덩이가 일단 돌죠. 엉덩이가 돌아야 됩니다.
예, 제대로 하나 걸었습니다.
그렇죠.
왜? 자, 시작됐습니다.
밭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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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밭다리.
밭다리 시도! 밭다리! 송강목! 와, 벼락같이 오른발이 바로 들어갔습니다. 저돌적으로 오른발을 내밀면서 바로 돌진했습니다.
허선행 선수는 기습 공격을 조심해야 되고요. 자, 들배, 들배지기.
들어올립니다. 밀어치기. 와, 참 유연하게 지금 승부를 봅니다.
그렇죠.
예.
이 경고 하나가 서, 선수를 위축되게 만들거든요.
네네. 그대로 끌려오고 말았어요.
이제 내려서는 최정만. 자, 놓치면 이제 최정만으로 흐르죠.
예. 최정만입니다.
그렇죠.
다시 최정만, 최정만, 최정만!
들어올리고 들배지기.
둘째 판. 자, 예상했던 대로 영암군은 바랐던 대로 최정만 선수가 이번 여섯 번째 금강급 경기를 잡아주면서 다시 삼 대 삼이 됐습니다.
네.
첫째 판, 자, 들어올립니다.
자, 들배지기.
손충희, 손충희가 자, 다시 한번 방향을 바꿨어요.
자, 그러나 자, 안다리.
안다리 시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자, 배지기.
손충희 그러나 넘어갔습니다. 오창록의 첫째 판. 아, 두 선수 승부는 진짜 좀 레벨이 좀 달라 보입니다.
네.
예.